음, 안녕하세요. 창호공장입니다. 오늘 이제 휴일인데도 불구하고 나와서 이렇게 차량 동영상 찍어서 잠깐 나왔습니다. 음, 오늘 회사 마당이고요. 예, 오늘은 이제 창호에 대해서 설명해드리고자 이렇게 동영상을 잡았습니다. 음, 엘지부터 좀 소개를 먼저 해드릴게요. 음, 음, 엘지 제품은 크게 보시면 본사 제품과 어, 저희 같이 대리점 제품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대리점 제품 베스트 쓰리, 오, 칠 이렇게 있고요. 슈퍼세이브도 마찬가지로 쓰리, 오, 칠이 있습니다. 원틀 자재는 동일합니다. 어, 베스트 시리즈가 원조이고 슈퍼세이브는 본사에서 수익률을 좀 높이기 위해서 음, 저희 같은 대리점에다가 음, 물건을 자재를 주고 만들고 있습니다. 원틀은 동일한 자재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열 효율도 동일하고요. 그럼 설명을 해드릴게요. 베스트 이게 쓰리 제품입니다. 이게 뭐 단창이고요. 요건 이제 이중창이고요. 보시면 오늘 두 번 여는 게 이중창이고요. 이렇게 한 번 여는 구조가 단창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베스트 오 제품은 쓰리 제품보다 어, 두께가 좀 더 두껍습니다. 보시면 두께가 조금 더 두꺼워요. 약간 단차가 있죠? 음, 이렇게 보시면 여기 단차가 좀 더 있을 겁니다. 그리고 레일이 검정색 레일이고요. 검정색 레일이고 이중창도 마찬가지로 검정색 레일입니다. 아, 바깥에만, 안쪽만 음, 검정색 레일이고 바깥쪽은 흰색 피브씨입니다. 세븐 제품은 어, 이중창 같은 경우는 이렇게 레일이 음, 한쪽만 알루미늄 레일이고 바깥쪽은 피브씨입니다. 이건 어느 거와 뭐 베스트 쓰리 제품하고 슈퍼세이브하고 동일합니다. 음, 공부를 좀 하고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음, 베스트 시리즈, 시리즈 제품이 원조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원조 제품이고 최근에 한 이, 삼 년 전에 본사에서 수익률을 높이기 위해서 만든 제품이 슈퍼세이브 제품입니다. 차이가 있습니다. 두 가지가 차이가 있습니다. 크게 보면 유리, 유리 부분이 진유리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지 핸들이 이렇게 문을, 핸들을 밀어줄 때 이렇게 앞으로 밀어주는 형식이 있습니다. 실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보시면 이게 이제 이런 형식으로 창틀을 밀어줘서 좀 더 문이 편하게 열리게끔 진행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진유리가 붙어있죠? 진유리가 네, 요 구조입니다. 음, 근데 저희 같은, 저희 회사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제 슈퍼세이브를 만들어서 이제 본사에 납품을 해줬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걸 잘 알고서 현재 대체를 하고 있는데요. 유리는 어, 엘지 진유리를 갖다가 본사가 허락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크를 찍어 나가고요. 음, 베스트 시리즈 유리제, 유리에다가 타사들은 이렇게, 어, 중소기업 유리가 들어가는데, 중소기업 유리가 들어가는데, 음, 저희는 이렇게 지인 유리를 넣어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장-, 장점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요. 그리고 이제 보면은 고, 조 차이만 있습니다. 베스트 시리즈하고 슈퍼세이브 차이는. 근데 가격 차이는 좀 어마어마합니다. 자재도 동일하고, 음, 모든 것들이 거의 또 한, 다 비슷한, 어, 비슷한데 유리하고 핸들만 틀리다 해서 가격이 이십 퍼센트 차이 납니다. 본사에서 좀 조금 폭리를 더 취하고 있는 거죠. 저희는 이지 핸들 넣어드리고, 그리고 유리도 지인 유리를, 유리를 넣어드려서 가격은 베스트 가격으로, 베스트 시리즈 가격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 제품이 공사하는데 한 천만 원 정도 나오면 슈퍼세이브 제품은 천이백만 원 정도 비용이 발생합니다. 음, 이해가시나요? 음, 설명을 다시 얘기해드리면, 저희는 본사 제품이 아니고 슈-, 베스트 제품, 베스트 시리즈 제품이 있거든요. 베스트 제품인데 본사 제품과 동일하게 이지 핸들 넣어드리고 유리도 지인 유리를 넣어드린다는 게 말씀드린 겁니다. 가격은, 음, 음, 슈퍼세이브가 천이백만 원 나오면 저희는 천만 원대, 음, 많이 저렴하죠? 음, 그리고 저희는 또 어떤 장점이 있냐면, 어, 시공까지 같이 하는 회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저희 작업자들은 국가기술, 음, 면허증 자격, 자격증이 있는 사람이 시공을 합니다. 어, 그렇게 시공을 하다 보니까 안전하게 시공할 수밖에 없고요. 그럼 타사들도 그렇게 시공을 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면허증 없으신 분이 구십 퍼센트 이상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저희는 부자재가 아주 좋은 걸 사용합니다. 실리콘하고 폼을. 창호가 아무리 좋은 걸 써도 창호가 기존에 있는 창, 기존에 있는, 어, 창틀보다 좀 작게 만들어요. 좀 작게 만들어서 창틀을 싹 껴넣, 그 안에 껴넣어서 여기다가 단열 폼을 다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앞뒤로, 앞뒤로. 근데 거기에 들어가는 폼을 좋은 걸 넣어야 우풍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고가의 단열 폼을 넣는데 티탄이라는 제품과 월드 플러스 육십오라는 제품을 넣고 있습니다. 어, 타사가 사용하는 것보다, 타사들보다 한 삼만 원 이상, 어, 비싼 제품을 사-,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리콘도 중요합니다. 타사들은 보통 저가의, 중저가의 제품을 사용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고가의 제품을 사용합니다. 어떤 제품을 사용하냐면, 어, 디에스 이천 그리고 다우 천이라는 제품을 사용해서 한 사십 년 동안, 어, 지장 없게끔, 끄떡 없게끔 진행을 해야 됩니다. 샤시 한번 가시면 평생 가실 일이 없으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베스트 시리즈와 이거는 저희 같은 대리점에서 만든 제품이고 슈퍼세이브는 본사에 만든 제품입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본사에서 만들지는 않고 외주를 줍니다. 얼마 전까지도 저희가 슈퍼세이브를 만들었습니다. 본사에서 만들어 달라고 해서 지금 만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장점을 이용해서 유리공장을, 어, 취득을 했습니다. 어, 허가를 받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인유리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핸들도 이지핸들이 들어갑니다. 제품은 그렇게 따지면 동일한 제품입니다. 음, 그리고 가격은 본사 제품보다 이십 퍼센트 정도 더 저렴합니다.
음, 타사 그냥 대리점들을 내는 가격 정도 수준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타사 일반 대리점에서 천만 원 견적 받으셨다면 저희도 천만 원, 천만 원 가격에 지인유리가 들어간다는 말씀 드리는 거고, 지인유리가 들어간다는 말씀 드리는 거고, 예, 이지 핸들이 어, 들어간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음, 그럼 훨씬 월등하게 더 좋죠? 열효율도 더 좋을 것이고요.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는 이제 에이에스가 십 년입니다. 십 년인데요. 어, 보통 본사 같은 경우가 십 년 무상 에이에스를 진행해줘요. 어, 물건에 대해서만, 자재에 대해서만 십 년을 해주고, 시공에 관련된 거는 음, 사실 정확히 몇 년 해준지 모르겠습니다. 한 이 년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시공도 십 년, 시공도 십 년, 창호의, 어, 수명 같은 것도 에이에스를 무상으로 십 년 동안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써 있을 거예요. 예, 텐 텐 약속하고 써 있죠? 예, 창호 십 년, 시공 십 년, 예, 말씀을 드립니다. 총 네 가지를 틉니다. 자재 부분이 저희는 베스트 시리즈를 판매함에도 불구하고, 어, 자재가 남들보다 좋다. 어, 엘 유리까지, 어, 핸들까지, 어, 들어간 자재가 더 좋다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로는, 음, 사람이 저희는 다 정직원만 이용합니다. 타사들은 일당이나 인력 뭐 이렇게 기타 등등 외주 이런 형식이라는 게 회사가 많습니다. 저희는 직원만 이용하고, 그리고, 음, 저희 같은 경우는 다 국가기술 자격증이 있는 사람이 시공하는데 팀장하고 소장급들은, 어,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 직원, 직원까지 다 면허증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고가의 부자재를 사용한다 라는 말씀 드리는데, 이쪽 사방에 들어가는 폼, 실리콘, 어, 최고가 쓴다. 폼은 월드 플러스 육십오, 티탄 이라는 제품 사용하고요. 실리콘은 디에스 이천, 월드 플러스, 어, 실리콘은 디에스 이천, 음, 그리고 다오 천이라는 제품을 사용합니다. 최고가 제품입니다. 음, 그 말씀 드리고요. 음, 음, 이쪽에서 케이씨씨 제품을 설명해 드릴게요. 케이씨씨는 좀 더 많이 왜곡이 됐어요. 엘지는 어디서든 이용하시든 간에 제품은 정품입니다. 아니면 본사에서 등록 좀 취소를 시킵니다. 케이씨씨는 좀 그런 게 약합니다. 어, 이런 프로파, 프로파 파일, 플라스틱만 사용을 해주면, 음, 부품들까지 다 안 써도, 어, 등록 좀 취소까지는 시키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제품을 사재로 많이 진행합니다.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리는 중소기업 이렇게 유리가 들어가고요. 유리 자체가 저희도 한 이 년 전까지 이렇게 했습니다. 중소기업 유리를 넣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보강대, 쇠, 쇠 부분을 어, 아무래도 사재를 놓다 보니까 약합니다. 플라스틱 안에 쇠가 들어가거든요. 고강도 스틸이 들어가야 되는데, 어, 아무래도 중소기업 제품이라든가 사세 같은 경우는 단가가 좀 싸니까 강성이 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종류가 한 삼십여 가지 들어갑니다. 이 샤시에 들어가는 것도 한 삼십여 가지 들어가는데, 그 삼십여 가지 중에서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모헤어도 있고 로라도 있고 뭐 기타 등등 아주 많은 제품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케이씨씨는 조금 엘지에 비해서 이제 디자인은 좀 투박합니다. 음, 투박하고 가성비는 엘지 베스트 시리즈, 베스트 시리즈 쓰리보다도 좀, 좀 저렴합니다. 그리고 이제 바 두께가 백사십 밀리미터라 백사십 밀리미터 정도 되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가 거의 베스트 파이브급에 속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좀 더 튼튼한 맛이 있다는 얘기죠. 그렇다고 해서 이제 엘지 제품이 약하다는 건 아닙니다. 강성은 동일합니다. 음, 그리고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보시면, 어, 저희는 유리도 케이씨도 케이씨 마크 붙어있는 정품 유리가 들어갑니다. 타사들은 그렇지 못합니다. 어, 케이씨씨 제품도 저희는 동일하게 어, 십 년 무상 에이에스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품도 십 년, 시공에, 시공에 관련된 것도 십 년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어, 왜 그렇게 하냐면요, 음, 자재를 좋은 걸 써서 그랬습니다. 두 번째는 작업자가, 어, 저희는 다 작업자가, 음, 국가기술 자격증 있는 사람들이 진행하고요. 어, 팀장급하고 소장급만 말씀드립니다. 어, 직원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못합니다. 음, 그리고 다 정직원이 시공을 해서 그렇습니다. 외주 인력을 쓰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타사들은 외주 인력들을 많이 사용해요. 그러다 보니까 물건이 하자가 생기는 경우가, 물건 하자도 하자지만 시공 하자가 많습니다. 네, 그 부분 말씀드리고요. 어, 내용이 좀 길었죠? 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창호공장입니다.